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아빠의 드림카에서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이 차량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바로 미니밴이라고 불리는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기아의 올뉴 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수수료 없이 천백육십구만 원, 천백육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프레스티지 등급답게 옵션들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에 auto sliding door, 거기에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 또 아빠의 드림카 직영 차량이기 때문에 시세보다 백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럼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네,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카니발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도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입니다. 정말 이쁘고요. 라이트 역시 백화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에 범퍼 쪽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흠잡을 데 없는 전면부의 모습까지 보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휠도 크롬휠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이 년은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측면부에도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에 옆유리 썬팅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auto sliding door 지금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지금 소리 같은 것도 전혀 안 나고 고질병 같은 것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뭐 군더더기 없습니다. 리어 램프 깨지거나 스키찬 부분은 없고요. 뒷유리 썬팅도 아주 깔끔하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넓은 트렁크 적재 공간성. 삼 열을 탈거하시면은 정말 긴 짐, 큰 짐 다 실으실 수가 있고요. 정말 청결하면서 아주 깨끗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카니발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시트는 그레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내구성 정말 강하고 잔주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놨는데 굉장히 또 지금 잔 진동 소음 같은 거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까지 잘 되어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으로 봤을 때는 위쪽에 보시면은 네, 개방감 넘치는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아주 완벽합니다. 열릴 때 닫힐 때도 작동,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자, 전면부 쪽 봤을 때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에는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봤을 때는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 아래쪽 봤을 때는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프론트, 리어, 네, 둘 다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 시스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기어봉 뒤편으로 볼게요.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각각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네, 계기판 쪽 봤을 때는요, 실주행거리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카니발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프레스티지 등급답게 옵션들 정말 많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과 공간성 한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이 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반 썬루프가 아니고 듀얼 썬루프이기 때문에 뒤쪽도 개방되는 장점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일단은 시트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고 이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진짜 너무나도 편안한 자세로 동승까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열은 전부 다 오토 슬라이딩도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봤을 때는 이렇게 열선 시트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카니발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전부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정숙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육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구상, 네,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수수료 없이 천백육십구만 원, 천백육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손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프레스티지 등급답게 옵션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양쪽 다 auto sliding door, dual 선루프에 거기에 또 아빠의 드림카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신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확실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부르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료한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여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